언제 봐도 든든한 우리 회사.
우리 팀원 중에 한 명이 회사를 나가야 돼요.
아이고야, 안녕하세요. 놀러와 김원입니다. 아, 이럴 수가 있습니까? 오늘 뽕숭아학당 숙봉기획 재밌을 것 같은데 문제는 우리 정동원 군이 안 나온다는 사실입니다. 예고편에 장민호, 영탁, 임영웅, 이찬원, 김희재, 형아만 뜨고 우리 정동원 군을 섭외를 못했는지 황윤성 형아만 나옵니다. 아, 정말 아쉬운데요. 우리 정동원 군 시간에 맞춰서 좀 촬영을 좀 해달라 이겁니다. 우리 정동원 군이 안 나오는 관계로 예고편은 이것으로 마치고, 정동원 군이 작년과 올해 어떻게 걸어왔는지 그동안 일 위를 한 수상 내역들을 보면서 마음의 위안을 갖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첫 번째로 이틀 전에 우리 정동원 군이 목소리가 장녀다, 어떤 노래도 자기 스타일로 소화하는 완벽한 가수다 라는 투표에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뮤지컬이면 뮤지컬, 발라드면 발라드, 재즈면 재즈, 뭐 못한 노래가 없습니다. 모든 노래를 랩이면 랩, 자기 목소리로 완벽히 스타일로 소화해내는 가수 일 위를 차지했는데요. 당연한 결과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다음은 올해 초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일일에 이천이십일 년을 대표할 트로트 가수는 누구냐라는 투표에서 우리 정동원 군이 무려 이백이십팔만 표를 얻으면서 당당 일 위를 차지했는데요. 이 위에는 우리 임영웅 형아가 차지했습니다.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십 대 소년 우리 정동원 군이 일 위를 차지한 놀라운 결과를 나타냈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으로 이십일 년 이월 일일에 귀성길에서 한 번 더 보고 싶은 내 가수는 이란 투표에서 우리 정동원 군이 무려 오백십만 표를 얻으면서 또 일 위를 차지해서 그 인기를 실감케 했습니다. 네, 다음으로 이십일 년 사월 육일 날 꽃보다 좋은 내 가수는 누구냐 라는 투표에서 오백사십팔만 표를 획득하면서 역시 우리 정동원 군이 일 위를 차지하는 기염을 토한 적이 있고요. 네, 지난 삼월에는 수트, 양복이 잘 어울리는 남성 가수는 이 투표에서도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아, 대단합니다 진짜. 네, 이어서 노래를 부를 때 가사와 감정, 전달력이 가장 뛰어난 가수는 누구냐? 이런 투표에서도 우리 정동원 군이 당당하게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네, 다음으로 지난 오월에는 선한 영향력을 주는 대표 가수는 누구냐라는 투표에서 백십칠만 표를 얻으면서 또 당당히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아, 정말 축하드리고요.
곧 이어서 결혼식 축가와 가장 잘 어울리는 가수 투표에서도 우리 정동원 군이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대단합니다. 그 다음에 오월 말에 치러진 스페셜 투표에서 여름과 가장 잘 어울리는 가수에서도 이십만 육천구백십 포인트를 획득하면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축하드리고요. 네, 뭐 한도 끝도 없이 나옵니다. 지난 십일월 달에는 최선을 다하는 리액션 왕 선정에서 우리 또 정동원 군이 다른 사람 무대 뒤에서 최선을 다하는 리액션 왕으로 뽑혀서 당당 또 일 위를 차지했었습니다. 우리 정동원 군의 리액션 춤이 절대 어디 가서 빠지지 않죠. 정말 잘했습니다. 곧바로 이어진 우리 이천이십 년 왕중왕전 이벤트 주인공 투표에서 우리 정동원 군이 이찬원 형과 각출벌에다가 백팔십육만 표를 얻으면서 왕중왕전 또 일 위를 차지하는 기염을 토했었고요. 곧바로 야, 이 투표가 가장 정말 대단한 거죠. 이천이십 년 가장 큰 의료가 된 가수는 누구냐? 이 투표에서 우리 정동원 군이 오백팔십만 표를 얻으면서 당장 또 일 위를 차지했는데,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많은 위로와 위안과 힐링을 주는 우리 정동원 군 일 위 정말로 축하드리고 앞으로도 많은 활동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지난 구월 달에는 시상식을 휩쓸 가수는 누구냐라는 조사에서 우리 영탁 삼촌하고 박빙 대결을 해서 또 일 위를 한 그런 적이 있었습니다. 동료 평판이 아주 좋았던 우리 인성갑 정동원 군이었습니다. 지난 칠월에 내 노래냐 내 노래냐 커버곡 장인 일 위 누구냐는 투표에서 우리 정동원 군이 커버곡 장인 일 위로 또 등극했고요. 지난 오월 달에는 퍼포먼스 최강자는 누구냐라는 투표에서 퍼포먼스 최강자로 또 인정받아서 일 위를 차지하는 기염을 토한 적이 있습니다. 네, 다음은 지난 구월 추석 특집에 요즘 대세 국민 스타는 누구냐라는 투표에서 우리 정동원 군이 또 역시 당당히 일 위를 차지했고요. 그리고 지난 연말에는 연말 티비 프로그램에서 자주 보고 싶은 스타는 누구냐 라는 설문조사에서 또 일 위를 차지했었습니다. 연이어서 크리스마스를 함께 보내고 싶은 가수는 누구냐 라는 설문조사 투표에서도 우리 정동원 군이 당당하게 일 위를 차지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여기에다가 또 새해가 밝자마자 새해 해돋이 보러 가고 싶은 가수는 누구냐? 라는 투표에서도 우리 정동원 군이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아이고, 너무 많네요. 이거 일 위 차지한 게 한도 끝도 없습니다. 연이어서 연초에는 귀성길 한 번 더 보고 싶은 가수 설문조사에서도 일 위를 차지했고요. 홈쇼핑 완판남으로 등극하는 멋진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지난 칠월에는 삼촌 형아를 제치고선 사랑받는 트롯 가수는 누구냐 라는 투표에서도 일 위를 차지하면서 트롯 천재의 위력을 과시했습니다. 네, 그리고 지난 시월달 전생에도 가수였을 것 같은 천생 가수는 누구냐 라는 설문조사에서도 우리 정동원 군이 이십육만 구천 표를 얻으면서 일 위를 차지했고요. 그리고 지난 구월에는 인생이 가장 좋은 것 같은 스타는 누구냐는 설문조사에서 우리 이찬원 형과 형아하고 접전을 벌여서 일 위를 또 하게 됐습니다. 지난 유월에는 꿈과 희망을 주는 나의 가수님에서 라는 투표에서 우리 정동원 군이 또 영탁 삼촌하고 접전을 벌이면서 삼백칠십삼만 표를 얻으면서 일 위를 차지했었고요. 지난 오월에는 트로피 메인 가수가 누구냐, 메인 가수를 찾습니다 라는 주제로 한 스페셜 투표에서도 우리 정동원 군이 당당하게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또한 지난 유월에 있었던 광고계 블루칩은 누구냐, 하반기에 티비에 가장 많이 나올 광고계 블루칩에서도 일 위를 차지했고요. 지난 칠월 우리 아들, 딸도 하트 날린 전국민이 사랑하는 트롯 가수는 누구냐 라는 투표에서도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온 국민에게 힘이 되는 가수는 누구냐를 주제로 한 투표에서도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네, 그리고 지난 유월에는 전국 투어 콘서트를 넘어서 세계 투어 콘서트를 하게 될 가수는 누구냐는 투표에서 정말 멋있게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대단합니다. 그동안 일 위한 부분이 너무 많아서 다 정리하기가 힘들 정도인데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뭐니뭐니 해도 팬들을 사랑하는 우리 정동원 군의 마음일 텐데요. 지난 구월 달에 팬사랑 가득한 소통한 가수는 누구냐 라는 의미 있는 투표 결과에서도 우리 정동원 군이 당당하게 일 위를 차지하면서 우리 정동원 군의 팬사랑을 엿볼 수 있었는데요. 정말 노래면 노래, 인성이면 인성, 대단한 우리 정동원 가수입니다. 앞으로도 놀러와 김원희도 열렬히 응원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한 모습으로 공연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놀러와 김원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